안녕하세요. 일상여행가 강태호입니다. 지금 저는 호주 시드니 리드컴 쪽에 거주하고 있고요. 지금 호주 시드니 날씨가 지금 어떻냐는 많이 물어보시는데, 지금 같은 6월달은 제가 볼 때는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날씨가 아닐까 싶어요. 날씨는 평균적으로 낮에는 한 15도에서 20도 사이. 근데 밤에는 좀 쌀쌀해요. 밤 날씨 같은 경우는 한 10도 미만. 그러니까 5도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. 근데 한 가지 좀 더 춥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온돌 시스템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그렇게 춥다는 느낌이 안 들 때가 가끔 있어요. 왜냐면 공기 자체가 다 이게 좀 따뜻해진다는 그런 느낌인데, 여기 자체는 방 자체가 위풍도 좀 센 편이고 좀 많이 추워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실 좀 전기장판 같은 걸 제가 안 가지고 와서 예전 호주 생활 했었으면 당연히 가지고 오던가 했을 텐데, 여기 호주 생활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가장 필수 용품 중에 하나가 전기장판이거든요. 그 정도로 보통 우리나라에서 10도 정도 하는데 전기장판은 안 쓰잖아요. 근데 여기는 쓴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날씨는 우리나라 사람이 좋아하는 온도인데, 문제는 집안 자체가 좀 추워가지고 전기장판이나 이런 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. 물론 아파트나 요즘 신식 아파트 여기 그런 곳에는 좀 잘 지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괜찮은데, 근데 거의 대부분이 그러지가 않잖아요. 거의 이쪽 호주 집 같은 경우에 쉐어하는 집 같은 경우에 대부분이 하우스 형태이기 때문에 좀 온도가 좀 약간 추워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좀 감안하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